어, 저는 천구백칠십사 년부터 목회를 시작했습니다. 남편 따라서 <laughs> 칠십사 년부터 어, 어, 시작해서 선교사도 하고 이렇게 했습니다. 예, 은퇴를 하고 나니까 굉장히 애로웠고, 예, 아, 또 여기 제주도를 어, 우리 김옥수, 우리 교회에서는 집사님이셨으니까 <laughs> 김옥수 집사님이라고 할게요, 저는. 예. 김옥수 집사님이 초청해 주셔서 이렇게 제주에 왔는데, 우리는 또 집사님이 제주도에 이제 여기 오신 거에 대해서 항상 걱정을 했어요. 그런데 이렇게 이제 또 와서 보니까 정말 귀한 우리 천 목사님과 <laughs> 서 목사님이 계셔서 어, 옛날부터 얼굴은 뵀었지만 교류는 별로 없었는데, 에, 여기 제주도 와서 우리 목사님들을 만나 뵙고 너무너무 감격스럽고, 어, 이전에 우리가 교회 개척 시작했을 때 그 생각들이 많이 났습니다. 정말로 또 어떻게 보면은 천 목사님이나 이 서 목사님께서 은퇴하셔가지고 저렇게 교회에 이렇게 오셔서 사모님들이 예, 나이도 적지 않은데 젊은 우리 형제 자매들을 섬긴다는 것이 그렇게 쉬운 것은 아닌데 정말 헌신적으로 섬기시고 이런 모습을 보면서 참 감사드렸고요. 감격을 했어요. 감사보다는 감격을 했습니다. 정말 이렇게 또 어, 쉬셔야 될 나이에 연세에 여기 오셔서 개척을 하셔서 헌신하신 모습을 보면서 제, 사, 제 자신이 굉장히 부끄러움도 느꼈습니다. 저도 제 나름대로는 최선을 다해서 정말로 섬겼다고 생각했는데 여기 와서 보니 우리 사모님들과 또 목사님 두 분이서 너무나 어, 교회를 사랑하고 성도들을 사랑하는 모습을 보면서 참 감격했고요. 아, 우리 김옥수 집사님이 아, 주님을 사랑해서 제주도로 발령나실 때는 우리가 염려를 했는데 또 하나님의 계획이 제주도에 이분들이 계셔가지고 참 행복한 생활을 하고 계시는구나. 그걸 보니까 제 마음이 너무 안심이 되고 <laughs> 정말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. 예, 저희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고요.
어, 저희도 헌신하고 섬긴다고 했지만은 여기 와서 다시 전 목사님 뵈면서 이야, 정말 몸도 안 좋으시고 오늘 간증에 또 감격을 더 받았어요. 그 참 어려운 환경 속에서 몸이 아픈 가운데 있을 때에도 주님이 쓰시려고 그렇게 하셨구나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너무 감격스럽고요. 여기에 계신 우리 형제 자매들은 참 복받은 분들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좋은 목자를 만나서 함께 공동체를 이루어간다는 것이 그렇게 쉽지 않은데 여기는 정말 영적으로 아, 아, 저기 우리 서목사님께서 조금 전에 간증하셨던 것처럼 참 존경한다, 사랑한다 이런 말이 같은 목회자로서 또 연세, 연세도 다섯 살 이상의 더 많으신 분이 에, 그런 말씀을 간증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은 얼마나 친밀한 관계 속에서 주의 사랑 안에서 섬겼던가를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저희는 부끄러운 생각이 들었습니다. <laughs> 정말 감격스럽고요. 정말 초대교회처럼 이 서귀포 성서침례교회가 지금처럼 잘 세워져 가기를 저희도 멀리서나마 기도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